아 진짜. 아 진짜. 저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경기장이야. 완전 잔디, 잔디 완전 재질 완전 좋아요. 여기서 여기서 김밥 먹으면 행복할 것 같아. 뭔 말할? 뭔 말할? 코치 같다고요 누가요, 제가요? 어나 지금 단발 같다. 나 지금 소피 마루소 같다. 나 지금 소피 마루소 같대? 아야? 단발 같지? 오나 어, 단발 같다. 어메.

2 5 당황한거 아니야? <laughs> 다릇을 것, 다릇을 것. 아니 나어 김밥 <laughs> 뭐? 김밥 먹고 싶어요. <웃음> <웃음> 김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나 김밥 먹고 싶어. 한식당? 아니 여기. 어 여기서 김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안 해. 안 해.

엥? 엥? 진짜로 인터뷰룸, 이건 인터뷰룸인데 라 컬럼 동종이라고? 락사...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라커 락커룸 찾았어요. 여러분들, 라커룸 찾았어! 1번이 그건가? 1번이 그... 골키퍼? 그치 아니, 왜 1번밖에 일본... 왜... 없어? 왜? 1번밖에 없어? 여기 아냐? 여기 어아 그래? 근데 일본... 왜 1번... 왜 일본이... 예. 여기 아냐? 아 그래? 아... I never seen this 아, in I was like, this feels like <laughs> European football fans who yeah. just decided the best <laughs> <laughs> 아, <laughs> that we are all Bears fans It was quite spicy. <laughs> the Jackson's NFL sorry. Oh, uh, yeah, yeah, yeah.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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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Excuse me, 어디에 oh, 있어? The... Just on your right t h e r 여기래 여러분. 오. 오. 근데 엄청난 간지인 아닌데? 어, 뭐야, 외국인 애기가 흥민송을. 어머, 어머. 어머, 뭔가, 뭔가 갑자기 국뽕이 차오르는데? 국뽕이 차오르는데? 아니, 외국인 애기가. 아니, 외국인 애기가 칠번 자리에 앉으니까 국뽕이 차오르잖아. 뽕이 자... 아니, 국뽕이. 국뽕이 찬다고요. 여기도 아니 구리진 않는데 그냥 뭐 삐까뻔쩍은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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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작네. 원정 그거 선수들 것보다 여기가 좀 작은 거 같아. 아. 릴리니 하트님 별 풍선 한개 감사합니다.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어 아서 라커 저거 사무실인가? 어머 거울 거울 샷있잖아 짠. 우리 드라이기라도 쓸까 이거 드라이기 쓰면은 답변 안 와? 선수가 쓰는 드라이기 아니야? <laughs> 어머 나 방금 그선 손흥민 선수랑 손 잡았어. 이거 손흥민 선수도 한 번쯤 잡아봤겠지. 나 방금 손잡고 <laughs> 미친 사람 같다. 아 어, 소리 왜안 나지? 어나 같은 사람이 있나봐 얘들아. 어, 소리 아 이거 이거 뭐나 같은 인간이 있었겠지 뭐 사진용이네 뭐. 나 같은 인간이 있었나봐. 덕겁비좀 내렸나봐. 으흠, 음, 멋있는데. 어디로 가야죠? 아, 길치잖아, 야기다 숨자고, 내일 가 아, 너무 추운데? 뭐야? 어딜 나가요? 가품을 쏘네. 그러니까. 릴리니 고마워. 이거 발라야지 그럼. 릴리 폰으로 갑시다. 이건 뭐야? 포스턴? 포스턴. 이건 그냥 티쪼가리. 뭐가? 하얀 거? 이거 레알 티쪼가리인데? 아니야? 어, 어플로 예쁘다. 예쁜데? 어플로 예쁜데? 예쁜데? 이건 그냥 하고 다녀도 되겠는데? 아 그래? 근데 이거는 하고 다니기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생미송 얼굴이라 가지고 좀좀 좀. 좀, 좀, 좀. 얘도 예쁘긴 한데, 얜 너무 광팬 같아, 광팬. 하고 다니기긴좀 그럴 것 같고. 얘는 실제로 한국에서도 그냥 해도 될것 같은데? <목소리도> 사이즈. 라디 사이즈. 이거 나 세안 할 응. 거야. 엄마 거울로 보자고요. 거울이 안 보이는데? 거울이지. 아, 이거 거울이야? 아, 몰랐지 아, 몰랐지 아, 거울인 줄몰랐지 여러분들 방송을 해보면 진짜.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ey. Hey, hey to all my friends in Korea. Yeah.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M 사이즈. 근데 이거 M 사이즈도 성인 남자가 입기에 맞을 것 같아요. 예. 오미님 안녕하세요. 이게 맞지? 나디 나디 사도 괜찮을 것 같아. 왜야애이더 이뻐요? 알았어 엘로 할게요. 어.

세트 세트... 세트 세트 갖고 있는 거 없어? 계속 계속, 양말? 이거 양말이네? 이 뭐지? 양말? 아, 양말 아니야. 그냥... 양말 아니야. 오이공 뭐야? 어심물인가봐 뭐야 이공여 공이 다 찌그러져있어 공기를 안넣은건가? 어떤거 작거아 아, 여기에 바람을 넣는거야 우와 얘도 예쁘다 어 이거 좀 예쁜데? 모자라고 저게요? 써보자고요? 저걸요? 땡큐